재택근무. 이제 점심때네? 빨리 해먹어야지. 칼국수. 요즘에 식당도 못 가고 해가지고. 근데 칼국수, 짱칼국수라고 들어봤냐? 짱칼국수 유명한 데인데 이 택배로 시켜서 이야, 이거 점심때 해먹으면 되겠어. 이 짱칼국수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못 가니까 식당 가는 거 대신에 이렇게 포장을 해서 그냥 즉석으로 넣고 끓이면 돼. 쉽지? 점심때 이거 점심으로 먹으려고 시켰어 내가. <gasps> 오, 계량컵도 있고. 자, 좋아 좋아. 요즘은 살기 편한 시대요. 국물, 그 다음에 예 해가지고 이건 마무리 위에 깨 뿌리고 하는가 봐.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봐야겠다. 맛있겠다. 지금 하자. 이어도 싸나. 이 국물 소스를 여기에다 부어요. 하나에. 그 다음에 종이컵 물 4컵 넣어요. 그래서 여기다 해가지고 넣었어요. 넣고 지금 상태가 물을 끓이는 단계. 그리고 끓으면 칼국수, 대파랑 양념, 마지막에 이거 깨소금 이렇게 넣으면 맛있는 장칼국수 완성! 두이스뚜기. 끓일 동안 막판 막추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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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칼국수 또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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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국수 끓일 동안 이렇게 준비 끝! 오, 요즘은 살기가 너무 편해. 장칼국수 강릉에 가서 먹지 말고요. 포장으로 택배로 시키면 그냥 끝! <laughs> 맛있겠다. 장칼국수 먹을 때 쑥갓 들어가면 맛있을 것 같아서 쑥갓을 사가지고 씻어서 마지막에 위에 얹어 먹으면 좋아요.
칼국수 넣어요. 팔팔. 지금 끓고 있어요. 넣는 거 취향 촉촉 털면서 슉슉슉 털면서 넣어야 돼. 오. 라면보다 더 쉽네 정말. 응? 라면보다 더 쉬워. 이렇게 하고 끓으면 저거 있는 거 넣고 하면 되잖아. 그래서 나중에 넣는 게 이제 서로 붙어. 그래서 젓고 야채 준비한 거 넣으면 끝! 이제 끓으면 퍼가지고 위에 깻잎하고, 아니야, 위에 뭐였더라? 깨하고 김가루 뿌려서 먹으면 됩니다요. 어우, 쉬워 쉬워 쉬워. 어우, 이렇게 쉬울 수가. 진작에 이걸 알았더라면. 오늘은 재택근무라 점심시간 별로 없는데 짱칼국수 먹어야지. 강릉 갈 뻔 알았네. 맛있다고 해가지고. 오, 팔팔 끓고 있어. 이때 저는 달걀, 원래 보면은 달걀이 있더라고요. 달걀을 살살살 저어서 막판에 뭐요? 이걸 넣었어요. 추가로. 더 맛있을 것 같은 나만의 레시피. 계란을 팍 하면 안 돼. 살살 해야지. 그리고 보글보글 끓잖아요. 이제 너무 끓여도 안 돼. 여기 있는 거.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거 김가루 뿌려. 뿌려. 깨가루 뿌려. 맛있어. 장칼국수 이 보면 공주칼국수가 이렇게 빨갛거든. 계란 들어가고 고춧가루 이렇게 그냥 깨소금 들어가고. 그래서 완성. 이제 퍼야 되겠다. <gasps> 여기 제가 추가적으로 집에서 계란을 넣었는데 색깔이 오, 완전히 식당에서 파는 칼국수, 장 칼국수. 맛있겠다. 이제 먹자. 쉬운데 왜 이렇게 힘들어? 아유, 이거 만들어 먹어도 나는 저기다 쓰러진다. 상추가 아니지, 쑥갓. 혼나 빨리. 그래서 먹겠어. 한번. 수고했다 진선미. 아, 수고했어. 어우, 소리만 쓸쓸해요. 쓰러지는 맛이야. 맵지도 않고 맛있어. 탁월한 선택.